아유, 계속 먹어. 애반 사람도 아니고 왜 그래?
<laughs> 이상하네. 먹어도 먹어도 배가 또 고프고 또 고프고 그런다, 야. 어?
어머야, 어머야, 왜 그래? 어? 괜찮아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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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세아야. 야, 세아야, 괜찮아?
어. 너 오늘 진짜 잘하더라. 오디션 일 등 돼서 확 뜨면 누나 무시하기 없기다.
아직 서울 예선인데요 뭐. 기대도 안 해요.
혹시 알아? 기적이 일어날지. 아니, 대표님, 어디 아프세요?
아니, 아니. 속이 좀 뒤집혀서 그래.
안색이 너무 안 좋으신데?
아니, 아니, 신경 쓰지 마, 괜찮아.
어머, 어, 어머, 그렇게 먹더라, 먹어. 아우, 정말.
음, 음. 몸이 왜 이러지 정말? 날짜가 됐나? 훨씬 지난데.
어,
어, 어. 설마, 어, 어. 어, 그게 언제야?
어머, 미쳤어, 미쳤어. 어, 세아 미쳤어, 어떡해. 어머, 어머, 어떡해.
어,
어, 세아야. 어, 좀 괜찮아졌어?
어, 오가.
왜? 아직도 배 아파?
나 임신했나 봐.
엄마, 야, 우리 나이가 몇인데?
응? 아직 안 갔냐? 아, 왜? 무슨 일 있어?
어? 설마 김 실장?
아, 뭐야? 아니, 울었어? 응? 왜? 아이, 귀찮아. 왜 이렇게 안 빨려? 아이씨.
엄마, 언제 와?
아, 빨리빨리 좀 와. 아씨, 쪽팔려.
아이고, 아이고 누나. 괜찮냐? 아이고 저런. 와, 와, 와.
어, 왜 떨어질 뻔했잖아, 진짜.
이게 아, 이렇게 놀래. 밥 먹었어? 아, 반주 한 잔 어때? 응? 아니 왜?
인간아, 인간아.
응?
으이, 왼수야, 왼수야, 왼수.
아유, 아유, 아이고 왜 이러셔?
아이고, 왼수, 왼수.
아이고, 아이고 아파. 아이고, 아 그만해. 아유, 어.
아유, 내가 못 살아, 정말.
아니 왜 이러지? 음. 어?
어, 아저씨!
아, 김세움 씨 오랜만이네. 아, 이게 반주로 소주 한잔 할까?
아, 아이, 술은 좀.
응?
혼자 드세요.
응. 그럼 여기 소주 일병. 응.
아, 맞다. 오 대표님, 좀 괜찮으세요? 몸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.
아, 이게 몸이 안 좋긴. 때리면 얼마나 아픈데. 힘이 아주 장사예요, 장사.
어디 아프신 것 같던데?
<clears throat> 응?
그지? 아니, 어젯밤에 저기 뒷골목에서 막, 막 헛구역질하고 계시더라고요.
아니, 헛구역질? 어젯밤? 응?
어? 설마 김 실장?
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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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!
실장님 왜 저러시니?
몰라요. 근데 언제 두 분이 저렇게 친했대?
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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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!
그러게 왜 사고를 쳐? 네가 십 대야 이십 대야.
몰라, 지금 다 쪽팔리고 그 무섭고 걱정이 돼서 죽을 것 같아.
오사씨.
임신 아닙니다.
너는 왜 설레발을 쳐가지고 사람 놀래게 해 진짜.
아니, 나는 상황이 너무 진짜인 것 같으니까 걱정이 돼가지고.
평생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폐경이에요.
에? 집에 태워다 줘? 아니야, 됐어. 일 봐.
아. <laughs> 자, 여기. 아, 왜 말 안 했어? 아, 받아. 아, 아, 새씨랑 나랑 우리 굴비. 아, 내가 태명으로 지었는데 귀엽지? 응? 셋이서 행복하게.
누가 이딴 거 하래.
응?
어, 예, 세아야. 세아야.
세씨, 오세요.
김 실장님.
예?
저기 나하고 얘기 좀 해요.
아휴, 똥차. 아유, 꼭 나갔네. 아이고, 나같아. 이 차도 꼭 나같아. 아휴.
뭐 하는 거야 지금?
오세요, 밀어주고 있잖아.
다 필요 없어. 끝났어.
자, 받아.
됐어. 내가 지금 축하받게 생겼어.
응. 축하하는 거 아닌데 프로포즈 하는 건데. 우리 아이 둘만 낳아서 잘 키워보자.
지금 누구 놀려?
아니야. 세아 씨는 나이 먹은 소녀고 난 몸만 늙은 어린애고 둘 다 철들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죽기 전까지 서로 옆에서 잘 보살펴주자고. 오세야, 우리 결혼하자. 응?
나 네 번 결혼한 거 알지?
난 한 번도 안 한 거 알지?
내가 선배니까 내 말 잘 들어야 돼.
네, 당연하지.
뭘 그렇게 보십니까?
아유, 깜짝이야. 아유, 조용히 하십시오.
만세 삼창 할 만하네. 야, 보기 좋다.